밍아밍아, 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오늘 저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폰을 바꿀 때 고민하는 가장 큰 그것, 아이폰 vs 갤럭시입니다. 갤럭시랑 아이폰 둘 중에 뭘 구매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건데요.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스마트폰을 썼었는데 바로 한 달 직전까지 계속 안드로이드만 썼었습니다. 이제 제가 아이폰으로 넘어가게 된 계기는 아이폰을 써보고 싶어서, 그리고 전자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가격과 성능이다. 이 두 개를 싸그리 무시한 애플을 왜 구매를 하지? 라는 궁금증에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애플폰이 왜 잘 팔리고 있는지, 그 브랜드 감성이라는 게 정말 느껴지는 건지 사실 제가 넘어올 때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진짜 솔직히 말을 하면 삼성 같은 거는 할인이나 지원금 이런 거 먹이면은 최신 노트9을 실구매가 한 40에도 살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애플은 아이폰X가 나온 지 1년이 넘었는데도 중고기계가 최저 80만원에서 시작하는 걸 보고 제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게 첫 아이폰이에요. 이 한 달 동안 애플폰을 사용한 후기, 갤럭시와 비교해서 적나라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가 구매한 것도 최신폰이 아닐 뿐더러 기능, 성능이랄까? 이런 것은 굉장히 많이 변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객관적인 기계 스펙이나 이런 거는 비교하지 않겠고요. 사용자들이 정말 이 핸드폰을 경험하면서 느낄 수 있는 점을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밍찌채널.
그럼 바로 갤럭시와 비교했을 때 아이폰의 단점을 <laughs> 얘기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불편했던 건 삼성페이가 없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애플페이가 있다고는 하지만 국내에는 아직 보급이 안 된 상태입니다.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모르시는 분들 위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폰 내에 카드 정보를 입력해놓고 매장 카드 단말기에 폰을 갖다 대면은 바로 결제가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저는 이것 때문에 너무 진짜 불편했어요. 정말로. 제가 원래 카드를 안 들고 다니던 사람이었는데 이것 때문에 다시 카드 지갑을 꺼내게 된 사람으로서 빨리 애플페이가 국내에도 보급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위젯 세팅. 이거는 진짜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위젯이 굉장히 다양한 버전으로 세팅이 될 수가 있어요. 특히 국내 어플과 극강의 호환성을 자랑을 하는데요. 같은 위젯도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꿀 수 있고 자기가 원하는 크기로 조정할 수 있고 그런 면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 애플에서는 나 진짜 처음에 깜짝 놀란 게 위젯 화면이 여기가 끝인 거야. 위젯 화면이 여기가 끝이에요. 그러니까 그 애플만 쓰셨던 분들은 모를 텐데 갤럭시는 여기 옆에 홈 화면에도 위젯을 옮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애플은 이 화면에서만 위젯이 쭈루룩 나열이 되더라고요. 홈 화면을 효율적으로 쓸 수 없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저한테 불편하게 다가왔어요.
캘린더 같은 경우는 아이씨 짜증나네. 갤럭시는 바로 그 어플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이렇게 캘린더 모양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위젯 설정하면. 그런데 이거는 그것도 안 되고, 그러니까 위젯별로 여러 설정을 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위젯을 다른 페이지로 못 넘긴다는 점이 굉장히 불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점, SD카드가 삽입이 안 된다. 애플 자체가 용량을 여러 개로 나눠서 그거에 따라서 가격을 차등해서 판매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 기기의 기가 차이별로 가격도 차이가 많이 날 뿐더러 용량 차이도 많이 나가지고 극단적이어서 작은 용량을 사게 되잖아요. 그런데 SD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SD 카메라 꽂고 촬영본 바로 SD 카메라 뽑아서 노트북에 삽입해가지고 옮기면 됐었는데, 이제는 여기 핸드폰 내에서 뭐 드라이브로 업로드해가지고 다시 노트북으로 들어가서 드라이브로 다운받아야 되고 SD 메모리가 없으니까 번거로운 작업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거를 말하다가 생각이 난 건데, 애플 기계는 애플 기계들 사이 아니면은 호환이 양아치예요. 그러니까 삼성도 호환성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그런데 애플은 그들만의 뭐랄까, 그들만의 그 생태계, 애플이 만들어 놓은 그 애플만의 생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물론 브랜드 사용자들에게는 굉장히 좋고 그들만의 결속력을 다지고 뭐 브랜드 가치를 높여주는 그런 장치 중에 하나겠지만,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보면 약간 진입장벽이 높을 수도 있다. 그리고 정말 가장 중요한 가성비가 너무 안 좋다. 전자기기는 사실상 계속 개발돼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애플이 살짝 같은 성능이 탑재됐더라도 가격 차이가 삼성 갤럭시랑 너무 많이 나요. 삼성 갤럭시 노트 9 같은 경우는 출고가가 128GB에 109만 4,500원이고요. 같은 2018년도에 출시된 아이폰 XS를 출고가를 검색을 해보면 64기가에 136만원 정도라고 하네요. 양아치예요. 보급형이라는 걸 한번 볼까? 보급형이라고 하는 XR, 아이폰 XR도 64기가가 101만원 정도, 128기가가 107만원 정도. 양아치. 갤럭시 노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프리미엄 폰으로 출시됐는데 109만원이고요. 아이폰은 보급형이라고 하는 게 108만원으로 출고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객관적인 스펙이나 이런 거는 제가 여기서 비교하진 않을게요. 왜냐면 일개 구매사기 때문에.
밍찌채널.
내가 근데 갤럭시가 빡쳤던 거는 2년이 되면 아주 그냥 이게 배터리가 귀신같이 배터리가 닳아. 4시간을 안 가요. 양아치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빡쳐가지고 아이폰으로 바꿨거든요. 일단 애플을 사용하면서 이제 갤럭시와 비교해서 굉장히 많이 장점이라고 생각이 됐던 점들을 먼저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색감. 색감이 정말 차이가 많이 나요. 제가 나중에 여기 첨부 사진으로 같은 장소에서 같은 조명 아래 찍은 사진을 첨부해드리겠습니다.
그 사진이 다르게 찍힐 뿐만 아니라 같은 이미지를 볼 때도 색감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화질이나 이런 걸 떠나서 어떻게 보면 젊은이들한테 더 어필할 수 있는 색감은 확실히 애플인 것 같습니다. 감성이라는 부분이 어쨌든 주관적일 수 있는 거잖아요.
감성이라는 부분이 어쨌든 주관적일 수 있는 거잖아요.
물론 삼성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는 좀 비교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색감이 자신한테 잘 맞는지. 그리고 두 번째, 다른 애플 기기와의 호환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제가 정말 충격받았던 거는 일단 애플의 에어드롭. 다른 애플 기기와 이렇게 폰만 이렇게 옆에 갖다 대면은 그 사진이 전송되는 그게 속도가 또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또 이제 애플 기기를 여러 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연동이 돼가지고 사진만 찍어도 바로 바로 파일이 모든 기기에 공유되고 전화 기능이나 문자 메시지 기능이나 모든 기기에 공유가 된다는 게 굉장히 신박하고 멋있었어요. 애플 기기에는 한 2개, 3개 있을수록 이용성이 극대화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좀 어필받았습니다. 물론 전 돈이 없어서 다른 애플 기계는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친구들이 쓰는 거 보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저도 부럽고. 그리고 세 번째, 액세서리가 많다. 이거는 진짜 부정할 수 없는 거죠. 케이스 자체가 자기를 표현하는 수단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중요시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장점으로 한번 넣어봤어요. 덧붙이자면 아이폰은 중고 폰으로 굉장히 높은 가격에 팔 수가 있다. 제가 지금 2년간 쓰던 갤럭시 S7을 판매하려고 보니까 중고나라의 공기계가 7만원, 8만원 정도의 거래 가격이 형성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아이폰 6S 같은 경우가 굉장히 예전에 나온 폰인 아이폰 6S가 지금 중고가가 얼마냐면요, 23만원, 24만원 하네요. 굉장하네요. 네. 갤럭시 S7 출시일이 1년가량 더 뒤지는데도 아이폰 6S가 훨씬 비싼 중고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져가지고 아이폰을 깨끗이 쓰다가 중고 가격에 판매하는 것도 합리적인 소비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상 애플 구매하시는 분들이 그 삼성의 로고가 싫어서 애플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솔직히 정말 예쁘잖아요, 뒷모습. 나도 이 디자인 때문에 샀고 아이폰은 예쁜 걸로 다 됐다. 그런 맛에 아마 아이폰을 사시는 거니까 저도 벌써 고민이 돼요. 다음에 갤럭시를 살까 아이폰을 살까. 애플페이가 출시가 된다면 정말 애플을 다시 사는 거를 정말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것 같습니다. 가성비는 솔직히 조금 떨어지지만 그 애플만이 갖고 있는 브랜드 파워가 있다고 보기 때문이에요.
밍찌채널.
갤럭시 대 아이폰, 아이폰 대 갤럭시 리뷰를 여기서 마쳤고요. 어쨌든 핸드폰은 개인 취향인 거니까요. 지금까지는 밍찌의 주관적인 생각이었으니까 정말 객관적인 스펙이나 이런 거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다른 정보를 많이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주관적으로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것 같은 거를 말씀해드린 거니까 여러분들도 신중히 고민하셔가지고 좋은 폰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밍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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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밍빠. 아, 쪽팔려.